할렐루야. 오늘은 역대하 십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제가 역대하 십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낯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 일을 듣고 여로보암이 애굽에서부터 돌아오매 무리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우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그들에게 대답하되 삼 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원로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이 백성에게 어떻게 대답하도록 권고하겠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이 백성을 후대하여 기쁘게 하고 선한 말을 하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왕은 원로들이 가르치는 것을 버리고 그 앞에 모시고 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이 백성에게 어떻게 대답하도록 권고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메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이 왕께 말하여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시기를 내 새끼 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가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하리라 하소서 하더라. 삼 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삼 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습니다. 왕이 포악한 말로 대답할새 르호보암이 원로들의 가르침을 버리고 젊은 신하들의 가르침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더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치리라 하니라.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하여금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이르신 말씀을 응하게 하심이더라. 온 이스라엘은 왕이 자기들의 말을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보라 하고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유다 성읍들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르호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하도람을 보냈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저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아멘. 아, 봉독해 드린 본문으로 오늘은 돌이킬 수 없는 분열이라는 제목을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이 아주 어, 좀 길었죠.
아, 대충의 얘기를 요약하면 이제 아, 솔로몬이 죽고 르호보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어, 왕이 되었는데, 이제 이 백성들이 그들이 그동안에 했던 일들이 너무나도 무겁고 과중한 일이었기에 여로보암과 함께 르호보암을 찾아가서 우리의 일을 좀 가볍게 해달라 요청했는데, 이 르호보암은 원로들의 말을 듣지 않고 어, 젊은 정치인들의 말을 따라서 어, 그들에게 여유를 주기보다는 더 그들을 가혹하게 대합니다. 내 아버지는 어, 이 정도로 했을지 모르겠지만 나는 더 큰 왕이다. 그러니 난 더 강하게 하겠다. 뭐 이렇게 표현한 거죠. 그래서 결국은 어, 이스라엘이 분열되는 그 원인, 그 과정을 얘기하고 있고, 결국은 아히야 선지자가 이전에 솔로몬이 죽기 전에 여로보암에게 어, 네가 나라를 열 개의 지파를 다스릴 것이다 하며 그 이스라엘을 다스릴 것을 예언했던 아히야 선지자의 예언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과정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왕의 어리석은 판단 배후에 하나님의 작정이 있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오늘 본문에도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돌이킬 수 없는 이스라엘의 이 분열은 이미 예고된 하나님의 불가피한 징계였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어, 화를 부르고 재앙을 일으키는 근본 원인을 우리는 화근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아, 그게 화근이었어. 그 화근을 내가 미처 발견하지 못했어. 뭐 그렇게 우리가 표현하잖아요. 당장 무너지진 않지만, 당장 넘어지진 않지만, 그러나 서서히 그리고 또 반드시 무너지게 만드는 그 뿌리에 있는 그 독, 그 뿌리를 썩게 만들고 뿌리를 죽게 만드는 그 독은 보이지 않지만 아주 치명적인 거죠. 나무에게도 그렇고 세상 모든 일에 그런 것 같습니다. 온 세상의 부러움의 대상이던 이 강성한 나라 이스라엘, 이 이스라엘이 한 세기도 못 가서 깨지고 쇠락하고 많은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목도하게 됩니다. 그 태평성대가 솔로몬의 사십 년, 그리고 다윗의 사십 년도 포함시킨다 할지라도 한 세기도 못 가고 깨어지고 쇠락하고 말았습니다. 그 원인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 화근이 무엇이었을까요? 우리는 그것을 발견한다면 우리의 삶에 또 적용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솔로몬은 역사상 최고의 전성기를 누렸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번영의 결과이긴 했지만 하나님의 법을 망각하고 과중한 노역으로 백성의 고충을 외면한 것도 분명한 사실이었고, 그것을 생각할 때 솔로몬의 이 황금빛 궁정과 그의 보좌와 그의 식탁에는 이미 아몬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우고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법을 망각했다는 것은 무슨 얘기일까요? 하나님의 법을 망각했다는 것은 신명기 십칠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 기록된 말씀을 얘기합니다. 제가 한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네 위에 왕을 세우려면 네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네 형제 아닌 타국인을 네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왕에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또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세상으로 돌아가지 말라고 하는 거죠. 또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이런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율례를, 하나님의 법을 망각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과중하게 부렸다. 물론 그 덕분에 성전과 궁전을 멋있게 그렇게 만들어내긴 했지만, 그러나 그 뒤에는 백성들의 이런 노고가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외면하고 백성의 희생을 등에 업고 그렇게 누린 영화는 결코 오래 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르호보암도 아버지 솔로몬의 과오를 깨닫지 못한 채 완화책을 요구하는 이 북쪽 지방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제안에 강압적으로 대응하다가 결국 국가가 분열되는 것을 초래하고 맙니다. 분열되는데 결국은 르호보암은 유다 지파 한 지파밖에 남지 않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이 르호보암이 아버지 솔로몬이 물론 지혜로운 왕이었지만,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이 일들을 해왔지만, 그러나 그의 말년에 그가 실수하던 것들을 르호보암이 잘 눈여겨보았다가, 아, 이것은 내가 고쳐야겠다, 이것은 하나님의 법대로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통치했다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그 말은 뭡니까? 좌로나 우로도 치우치지 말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르호보암이 갔다면 이런 일이 없었을 것이죠. 솔로몬도 실수했지만 르호보암도 역시 그 아버지의 실수, 그 아버지의 과오를 깨닫지 못하고 그도 역시 더 큰 실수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풍요와 번영 그 자체가 목적인 적이 없었습니다. 풍요하면, 번영하면 그것으로 끝. 이게 아니라는 거죠. 오늘날 많은 설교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성공주의를, 성공을 잊지 못하고 여전히 그것을 쫓아가는 것을 많이 발견합니다. 목회도 뭔가 풍성하고 많고 커야 성공한 것처럼 보이는 것이고, 그래서 그 성공을 쫓아가야 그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처럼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성공주의 신학은, 성공주의에 관련된 이런 마음들은 우리가 내려놓아야 할 마음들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결코 그렇게 일하지 않으십니다. 시골교회에, 시골교회라고 표현하는 것도 이미 죄송한데, 그 자그마한 교회에, 뭐 도시에 있더라도 개척교회 아직 뭐 한 명에서 열 명, 스무 명 이렇게밖에 없는 그런 교회, 그 영혼들을 돌보는 것, 그것은 실패한 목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용하시는 목회인 것이죠. 하나님 나라에서는 풍요, 번영, 이것이 목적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하나님의 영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 그리고 사람을 구원하는 것, 사람을 세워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무엇을 위해 하나님이 나를 이 자리에 세우셨는지, 무엇을 위해 하나님께서 나에게 넉넉함을 허락하셨는지, 이것을 만약에 망각하게 된다면 언젠가 그것이 나와 우리의 공동체를 위태롭게 만들 것입니다. 그것이 화근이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화근으로 여겨지는 것, 하나님 나라에서 화근은 뭘까요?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 교만해지는 것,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는 것, 이것이 화근이 됩니다. 당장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번 한 주 교회 안 나온다고 해서 당장 무슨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지금 내가 어떤 죄를 짓는다고 해도 그것이 어떤 큰 죄라 할지라도 당장 어떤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화근이 되어서 점점점 암운의 그림자가, 어둠의 그림자가 덮어져 오며, 그래서 결국은 이스라엘이 분열된 것처럼 우리의 공동체를 분열시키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고 우리를 낙망케 하고 좌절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화근이라고 여겨지는 것, 하나님을 높이지 않는 것, 하나님과 멀어지려고 하는 것 다 없애고 다 내려놓고 우리의 얼굴을 돌이켜서 주님을 향해서 주님 뜻대로 살겠노라, 그렇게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북쪽 지파는 애굽으로 망명한 여로보암을 불러 유다와 협상하게 합니다. 어, 이를 통해서 르호보암이 자신들의 권익을 보호해줄 왕인가 아닌가, 요즘 뭐 흔한 시체말로 간보고 있는 거죠. 간보려고 하는 겁니다. 물론 나쁜 의미에서가 아니라 저 르호보암 왕을 우리가 믿고 쫓아갈 수 있는가? 우리를 보호해 줄 만한 왕인가?
그들이 그렇게 확인하려고 했던 겁니다. 하지만 르호보암은 원로들의 그 조언을 무시하고, 원로들이 그렇게 조언하잖아요. 이 백성들의 노역을 좀 가볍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영원히 왕의 백성들이 될 것입니다. 그것이 맞는 얘기라고 생각이 돼요. 왜냐, 너무나도 오랫동안 고역에 힘들어 왔기 때문에. 근데 그들의 말을 무시하고 젊은 측근들이 고수하던 그런 강경책. 이 강경책은 상식적으로 볼 때 왜 원로들의 말을 듣지 않았을까? 강경책을 상식적으로 볼 때는 저거 썩 좋지 않은 생각인데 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르호보암이 그 강경책, 그 젊은 측근들의 말에 귀를 기울일 수 있었던 것은 그 말의 의미는 그저 이 백성들을 더 심하게 다루어 더 강하게 해야 돼 라는 것이 아니라 네가 내 아버지보다 더 큰 왕이잖아 라는 전제가 있었던 겁니다. 르호보암을 아주 위대한 왕인 것처럼 그의 마음을 이렇게 교만하게 만들었던 거죠. 그들이 의도했는지 의도하지 않았는지는 알 수 없지만 르호보암은 그것이 마음에 들었던 겁니다. 유화책을 쓰면 자기가 작아 보이는 것이 싫었던 거죠. 그런데 이 젊은 사람들, 젊은 정치인들이 말하는 것은 당신은 당신의 아버지보다 더 큰 왕이지 않습니까? 그 더 큰 왕의 능력을 보여주십시오 라는 여기에 마음을 뺏겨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 강하게 혹독하게 다룹니다. 다윗과 북이스라엘 간에 맺었던 헤브론 약속을 어기고 민심을 고려하지 않은 이 어리석은 결정은 돌이킬 수 없는 파국을 낳고 맙니다. 그에게는 백성의 신음을 헤아리는 그런 긍휼도 없었고 역사의식도 없었고 통치 철학도 없었고 국정을 위해서 지혜를 구했던 솔로몬의 그런 겸손도 없었습니다. 오만과 무지와 태만과 교만, 내가 솔로몬 왕보다도 더 큰 왕이다 라는 이런 교만, 그래서 자기 아래도 하늘 위도 바라보지 못하다가 이스라엘 분열의 장본인이 되고 만 것입니다. 그것도 여로보암에게 열 지파를 내어주고 자기는 겨우 유다 지파 한 지파만 연명하게 된 것이죠. 교회와 국가의 지도자들이 하나님과 백성의 마음을 읽어낼 수 있도록, 또 업적 쌓기와 성공에만 골몰하다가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지 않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도 나라도 가정도 서로의 마음을 읽고 백성의 마음을, 공동체 구성원들의 마음을 읽고 소통할 수 있어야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역사가 그래서 흘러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독재 정권 혹은 그런 교만, 이런 것들로는 결코 이 공동체를, 가정을 결코 이끌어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런 공동체가 되지 않도록 교회다운교회 역시 또 어느 교회도 어느 가정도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채로 또 우리 구성원들과 함께 마음을 나누고 그들의 마음을 또 읽어낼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우리는 함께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고 그때 분열이 아닌 화합이 이루어진다는 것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역대기 저자는 이 모든 일이 아히야의 예언, 열왕기상 십일 장에 보면 아히야가 이 여로보암에게 예언하는 것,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다스리게 될 것이다 하는 그 이 아히야의 예언을 응하게 한 것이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르호보암의 어리석은 판단과 이스라엘의 분열, 이 배후에 하나님의 작정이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없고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없이는 돌아가지 않습니다. 이 세상 모든 일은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음을, 그래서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낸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비록 우리가 하나님의 뜻으로 시작했지만 뭔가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가 보기에 실패처럼 보이는 일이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아닌 것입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고 그냥 내 마음대로 생각하고 뭔가 하다가 일이 잘 됐어요. 그래서 치장합니다. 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고. 그러면 그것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 일이 되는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일은 우리 눈에 보이는 실패같이 보이고 우리 눈에 보이는 성공같이 보여도 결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일은 어느 누가 봐도 실패였습니다. 제자들뿐만 아니라 당시 유대인들, 당시에 그 시대를 살던, 예수님 시대를 살던 어느 누가 봐도 그 일은 실패였습니다. 그러나 그 실패가 놀라운 결과, 그 실패 속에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더 큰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내시는 것, 우리는 그것을 경험하고 우리는 그것을 믿지 않습니까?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이 모든 일들 배후에 하나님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율례를 버리고 백성을 외면하던 솔로몬과 그 아들에게 합당한 심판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은 분열된 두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경건한 삶의 모델인 다윗의 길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백성들, 그런 나라였습니다. 이를 위해 하나님은 유다와 이스라엘이 대립하며 서로를 괴롭히는 가시가 되게 하실 겁니다. 이마저도 안 되면 나중에는 이방 나라까지 동원하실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분열은 왕들의 실정이나 정치 이해에 따른 이전 투구의 결과, 진흙밭에서 그냥 개처럼 싸웠던 그런 결과인 동시에 은혜와 언약을 망각하고 죄와 세상에 흠뻑 취해 있는 배역한 이스라엘을 깨우기 위한 하나님의 불가피한 징계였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방향을 잃고 세상과 욕망을 향하는 하나님의 백성을 바로잡기 위해 징계의 도구를 마련하고 계십니다. 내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려고 내게 주신 어려움이나 내 안에 두신 영적 장애물은 없는지 우리는 살펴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어려운 일들이 있고 우리를 방해하고 우리를 막는 어떤 일들이 있다면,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길 원하시는가, 우리는 그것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고난도 그렇고요. 지금 비록 고난이라고까지는 표현할 수 없지만 뭔가 일이 잘 풀리지 않는 어떤 일들이 있었다면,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실까 싶은 그런 의문이 든다면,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나에게 하실 말씀이 무엇인가, 내가 돌이키고 내가 바로잡아야 할 나의 모습은 무엇인가, 우리는 그것을 살펴보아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삶이 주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삶, 분열이 아닌 화합으로, 그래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는 그런 삶으로 살아가게 하시라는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발견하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노라, 그렇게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교회다운 교회도 또 여러분 속해 있는 모든 교회도 우리가 속해 있는 가정도 어떤 공동체도 이렇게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작정 아래, 하나님의 모든 영향력 아래 있음을 믿고 어떠한 일이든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아니다 함부로 판단할 것이 아니라 먼저 우리를 돌아보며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시는 메시지가 말씀하시려는 것이 무엇인가를 돌아보고 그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저와 여러분, 그래서 주님의 길을 쫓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